의성군의 딜레마 농업 중심 발전 전략, 디지털 시대 역풍 맞다. 민선 군수들 농업 중심 산업, 낙후 가속화. 의성군이 직면한 심각한 인구 감소와 초고령화 문제의 배경에는 지방자치제의 시행과 함께 진행된 민선 군수들이 추진해온 농업 중심의 산업 전략이 자리 잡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풍부한 농업 자원을 바탕으로 지역 경제를 지탱하려던 노력이 급변하는 최첨단 디지털 시대의 흐름에 발맞추지 못하고 오히려 지역의 낙후를 가속화시켰다는 비판이다. 의성군은 오랫동안 대한민국 농업의 핵심 지역으로 자리매김해왔다. 역대 민선 군수들은 이러한 지역적 특성을 살려 농업 경쟁력 강화와 농가 소득 증대에 주력하는 정책을 펼쳤다. 농산물 유통 개선, 농업 기반 시설 확충, 특정 작물 육성 등 다양한 사업을 통해 농업을 지역의 주력 산업으로 확고히 하려는 노력이 계속됐다. 그러나 이십일 세기에 접어들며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러한 농업 중심의 발전 전략은 의성군에 예상치 못한 그림자를 드리우게 됐다. 젊은 층은 첨단 산업과 일자리가 집중된 도시로 유출되었고 고령화된 농업 인구는 갈수록 늘어났다. 이는 의성군이 현재 겪고 있는 전국 최고 수준의 고령화율 사십오 퍼센트 이상과 지방소멸 고위험 지역 일 위라는 현실로 나타났다. 농업은 여전히 중요한 산업이지만 고부가가치 창출과 청년층 유입에는 한계가 있었다. 최첨단 기술과 디지털 인프라가 부족한 상황에서 단순히 농업 생산성 향상에만 초점을 맞춘 정책은 산업구조의 다변화를 저해하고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데 실패했다는 평가를 피하기 어렵게 됐다. 예를 들어 스마트 농업 도입이나 농업 빅데이터 활용과 같은 디지털 전환 시도 역시 다른 지역에 비해 더디게 진행될 수밖에 없었다. 결과적으로 민선 군수들의 농업 중심 정책은 전통적인 의미의 지역 안정에는 기여했을지 모르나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시대의 흐름을 읽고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데는 미흡했다는 지적이다. 이는 의성군이 현재 직면한 인구 절벽과 경제 활력 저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하며 지역이 당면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농업을 넘어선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첨단 산업과의 접목을 모색하는 패러다임 전환이 절실함을 시사한다. 통합신공항 건설과 같은 대형 프로젝트가 의성군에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되는 이유이기도 하다.